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린 우리들의 찬양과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의 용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겸허히 머리 숙여 은혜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기도를 받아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보여지고 공동체를 향한 주님의 뜻이 보여지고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주님의 뜻이 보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늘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하늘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늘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늘문을 닫아놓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기도로 하늘문을 열어놓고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믿음으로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으로 받아 아멘으로 화답하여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 영광, 존귀를 돌리옵고 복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까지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을 봅니다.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시리아 왕, 이 아람 왕 벤하닷 이 세라고 그래요. 벤하닷 이 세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있었던 무렵, 그 당시는 시기적으로 비씨 팔백육십 년에서 팔백사십일 년 그 사이를 가리킵니다. 이 벤하닷 이 세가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싶어가지고 서로 호시탐탐 작전 회의를 하고 지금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그 모든 숨어서 작전 짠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 왕에게 다 그것이 가가지고 우리 안에 첩자가 있다. 분명히 첩자가 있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신하들에게 알아보라 그랬더니, 왕이여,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는 엘리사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우리가 아무리 은밀하게 숨어서 작전회를 해도 그걸 엘리사가 다 듣고 다 알아서 이스라엘 왕에게 다 말하니 어떻게 우리가 할 도리가 없습니다. 그런 내용이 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예언자가 있어서 침실에서 은밀하게 소곤거리는 것까지도 다 듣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해 놓은 거예요. 이스라엘에는 누가 있었다고요? 엘리사가 있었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이 시대 대한민국에는 누가 있어요?
어찌 자신감이 없어요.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 이름을 대야죠. 다시 물어보겠어요. 이 시대에는 엘리사가 있었어요. 그래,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이 시대는 누가 있어요? 아니, 아직도 자신감이 없어요. 가슴에 손대고 여러분 이름을 딱 대야죠. 이 시대는 누가 있느냐 물어볼게요. 다시 이천이십사 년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에는 이 시대에는 엘리사가 있었다면 누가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이 강남에서 영등포에서 아산에서 대전에서 안성에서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이고 오늘 다 투표하고 오신 거죠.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의 투표가 민족을 살립니다. 지금 대한민국 오늘이 정말 중요한 투표인데 저와 여러분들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의식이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시대는 대한민국에 누가 있다? 내가 있다. 따라합니다. 대한민국에는 내가 있다. 우리 가문에는 누가 있다? 내가 있다. 우리 교회는 누가 있다? 내가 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여러분들이 나를 향한 거룩한 존재감이 있어야 돼요. 거룩한 존재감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내일 군대 들어가는 청년, 오늘 새벽기도 나왔길래 나오라 그래가지고 교인들 앞에서 안수기도 해주고, 성경책 보니까 돈이 있길래 봉투 다 담아가지고 잘 갔다 와라 했는데 뭐라고 썼느냐면 이렇게 썼어요. 사랑하는 진태는 나의 기쁨이고 나의 자랑이고 나의 면류관, 나의 동역자다. 한국침례신학대학교 상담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내일 군대를 가요. 군대를 가는 그 청년에게 성경책에 있는 돈이 있길래 봉투 다 집어넣어가지고 강단에서 써가지고 제가 전달을 했단 말이에요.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요? 얘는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나의 기쁨이고 나의 자랑이고 나의 면류관이고 나의 참신한 동역자라고 하는 인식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에 엘리사가 있었던 거예요. 이 엘리사가 지금 나라의 위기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나 제가 이 수요정오기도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거, 민족의 위기를 가로막는 현대판 엘리사와 같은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엘리사가 영적인 귀가 열려가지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서 아무리 은밀하게 숨어서 말하는 거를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엘리사라고 하는 이 사람은 아무리 적군이 숨어서 한다고 해도 그걸 다 알고 있어. 여러분, 적을 알면 백전백승인가 아시죠? 에베소 육 장 바라보면 우리들의 원수는 악마입니다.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싸움의 대상은 악마라고요. 아멘. 그 악마가 싸움의 대상이기 때문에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악마의 일함도 있고 하나님의 일함도 있는데 하나님의 일함도 보이고 악마의 일함도 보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우리 교회 기도에 불이 붙어가지고 지금 새벽에 엄청난 인원수가 나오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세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덩달아서 사탄도 일하는 게 보인다니까요. 하나님 일하는 게 보여요. 교인들의 간증거리가 보여요. 사탄도 일하는 게 보인다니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 일하심 보일 수 있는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따라합니다. 내가 있는 한 대한민국은 망할 수 없다. 할렐루야. 여러분, 존재감을 높이, 존재감을 높이 세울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지역별로 서울에는 누가 있다. 강남에는 누가 있다. 강북 어찌 아멘을 안 해요. 강북에는 누가 있다. 아산에는 누가 있습니까? 아산에 누가 있냐고요? 청문화 목사님 있잖아요. 아산에는. 지금 안성에는 누가 있어요? 박중현 목사님 있잖아요. <laughs> 강남에 지금 누가 있어요? 지금 김만선 목사님 있잖아요. <laughs> 지금 영등포에 누가 있어요? <laughs> 김대희 목사님 있습니다. 강서구에는 누가 있어요 지금? 정성환 목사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룩한 영적인 자부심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의 말씀처럼 내 눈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눈이 닫혀져 있는 가운데 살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벤하닷 왕은 군사를 풀어가지고 지금 엘리사를 잡겠다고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포위를 했단 말입니다. 지금 벤하닷 왕은 누구만 보이느냐면 엘리사만 생각을 하고 엘리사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벤하닷은 하나님을 못 보는 거예요. 엘리사는 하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벤하닷은 하나님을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시대인데 똑같은 시대에 왕은 하나님을 몰라. 엘리사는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 물어봐. 하나님께 기도를 해. 할렐루야.
아멘. 십오 절에 보니까 이 엘리사에게는 시종이 한 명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봤더니 십오 절에 강한 군대 말병거가 지금 빙 둘러싸고 있는 걸 바라보는 그 순간 그는 걱정스럽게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죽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라고 호들갑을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사 곁에 시종 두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 사람도 누구를 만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 사환은 엘리사 옆에 있는데도 눈이 닫혀 있는 거예요. 누구랑 똑같아요? 아람 왕과 똑같아요. 쌤쌤이에요. 이게 쓰라림인 것입니다. 교회 바깥에 육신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들이 무수하게 많지만 슬픔의 현장은 교회 안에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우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목사잖아요. 교인들을 바라볼 때, 교인들이 바라볼 때 영적인 눈이 열리지 못하고 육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가는 교인들 바라보면 정말 제가 많이 웁니다. 교인들의 그 눈이 열리지 않는 것 때문에 헐떡거리고 근심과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거 바라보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 왕이나 엘리사의 시종이나 쌤쌤이라고요. 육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이란 말이에요. 예수는 믿는데 육신적인 정욕과 이 생의 자랑과 세상의 탐심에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안 보여, 말씀이 안 깨달아져, 설교가 안 들려, 기도해도 겉돌기만 해, 기도해도 안 돼. 얼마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불신자들이, 교회 안에 불경건한 자들이, 교회 안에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순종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그러니까 눈은 눈인데 똑같은 눈이 아니에요. 똑같은 눈이 아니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수박이 시퍼런 것만 바라봐요. 수박이 시퍼하죠. 수박이 시퍼하죠. 육신적인 눈으로만 바라보니까 시퍼런 것만 보이는데 마음의 눈이 열려봐요. 영의 눈이 열려봐요. 그 수박을 쪼개면 그 안에 빨간색이 보인다니까요. 육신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파란색밖에 안 보여요. 그러나 그 안에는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빨간색이 있다니까요. 마음의 눈이 열린 자, 영의 눈이 열린 자는 파란색으로 만족하지 않아요. 파란색을 들어가 수박의 안쪽에 있는 빨간색이 보이고 거기에 씨가 보여요. 그 씨앗을 심으면 또 많은 열매가 수박이 주렁주렁 맺을 거라고 하는 또 마음의 눈, 영의 눈이 열린다니까요. 육신적인 눈은 파란 색깔만 바라봐 거기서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어우, 지금 아람 군대가 빙 둘러쌌으니 우린 죽었습니다. 소망이었습니다. 두려움 속에 호들갑을 떨고 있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 가운데 지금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의 모습을 어떤 시각을 가지고 보는가가 운명을 결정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어떠한 관점으로 현실을 보는가가 그 사람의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막연하게 기도하지 말고, 막연하게 예배드리지 말고, 막연하게 믿음 생활하지 말고 정말 기도했으면 시각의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 관점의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 영의 눈이 열리셔야 돼요. 마음의 눈이 열리셔야 돼요. 여전히 기도를 했는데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간다. 그건 아직도 기도가 하늘에 상달된 기도가 될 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기도를 하면 영적인 눈이 열리거든요. 마음의 눈이 열리거든요. 할렐루야. 아멘. 그때 십육 절에 엘리사가 말합니다. 두려워 말아라. 이놈아, 호들갑 떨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그들 편에 있는 아람 군대보다 우리 편에 있는 하늘의 불말 불병거 천군 천사가 이놈아 더 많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 여러분, 똑같은 자리에 엘리사도 서 있고 시종도 서 있어요. 한 사람은 두려워하고 있고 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고 있어요. 똑같은 인생이에요. 똑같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늘 두려움 속에서 살아요. 어떤 사람은 담대함 속에서 살아요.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요. 어떤 사람은 늘 슬퍼요. 괴로워요. 낭망돼 두려워. 날마다 불행이야. 날마다 지옥이야. 근데 예수를 믿는데 죽으면 천국 간대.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예요. 예수를 믿었으면 지금이 천국 생활을 누려야 되는데, 내 안속에 내 마음속에 두려움은 떠나야 되는데, 근심도 떠나가고 낙심도 떠나가고 절망도 떠나가고 소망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꽉 차 있어야 되는데, 내 인생의 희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 인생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한 분만으로 난 희망이 있고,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영적인 눈이 열려야죠. 시종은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이제까지 살았어요. 엘리사는 영적인 눈이 열려가지고 천군 천사, 하나님이 보낸 천군 천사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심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지 않은 거죠. 아멘, 아멘. 그때 십칠 절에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종의 눈 좀 열어주세요. 이 청년의 눈 좀 열어주세요. 하나님이 보낸 불말 불병거 천군 천사가 이 산에 가득하여 아람 군대보다 몇 갑절로 더 많이 있다는 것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엘리사가 기도를 딱 하니까 십팔 절에 엘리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더 많은 게 보였다니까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하나님 나에게 계시의 영을 허락하사, 십팔 절 에베소 일 장 십팔 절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내 눈 열어 주옵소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인생의 고난을 당할 때 고난 가운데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이고 고난 가운데 우리는 간증거리를 만들어내는 것은 마음의 눈이 열린 자, 영적인 눈이 열린 자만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육신적인 눈만 간직한 사람은 고난 가운데 주저앉죠. 좌절해요. 거기에 답이 없어요. 그러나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고난이 유익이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보여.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 할렐루야. 저는 이거에 대한 간증만을 해도 솔직히 몇 시간을 해야 될 정도로 간증거리가 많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 믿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간증거리가 너무너무 많아요. 마음의 눈이 열려, 영적인 눈이 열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는 어떠한 자리에서도 간증거리가 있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과거에도 일하셨던 그 하나님이 내일도 미래에도 일하시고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남은 생애가 축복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 눈이 열리는 거 중요한데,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아들, 딸, 손자, 손녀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오늘 새벽기도 마쳤는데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우리 아이들이 쪼르르 나와가지고 맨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달라고 다 앉아있는 거예요. 한 명 한 명 내가 기도를 해줄 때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들 눈이 열려. 이 시대에 헤쳐나갈 수 있는 눈이 열려. 미래를 헤쳐나갈 수 있는 눈이 열려. 하나님 일하심이 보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잡은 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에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몰라요. 이 시간 양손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늘 문을 열게 하옵소서. 다 같이 주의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하늘 문을 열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두 손을 가슴에다가 얹었나이다. 그동안도 영적인 눈이 열려 살았겠지만 아직 닫힌 영의 눈이었다면 오늘부로 기도함으로 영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왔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절망스러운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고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기에 내 인생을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여호와의 모든 걸 준비해 주셨기에 날마다 여호와니시 승리할 수 있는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는 안 되오니 내 안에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은 떠나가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 강하고 담대함을 모습 가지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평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눈이 열려 하늘문이 열려 하늘문이 열려 하늘문이 열려 주님의 일하신 가운데 믿음의 간증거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기도에 가족의 눈이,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길 원하며, 나의 기도 가운데 공동체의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길 원하며, 나의 기도 가운데 정치인들의 영적인 눈이 열려 백성들을 향한 거룩한 마음을 쏟아볼 수 있는, 백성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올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 백성 지도자들을 오늘 투표를 통해서 뽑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 사이 구석구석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하는 모든 예배하는 분들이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이 전 세계 국가에서 앞서가는 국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며, 깨어있는 국가, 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국가, 하나님의 손들어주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있는 곳에, 내가 기도하는 곳에 육신적인 눈에서 영적인 눈으로 모든 사람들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내주하심이 오늘 수요정오 기도에 참석한 모든 분들 머리 위에, 모든 기도의 제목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